그리스도인은 의롭게 되었어요. 예수께서는 우리의 범죄로 인해 죽음에 넘겨지셨고 우리의 의를 위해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 의는 행동이 아니라 능력이에요. 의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얻은 선물이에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가 되었어요. 사전에서 의를 찾아보면 바르게 행하는 것이라고 나오는데 의와 바르게 사는 것은 달라요. 바르게 사는 것은 의의 결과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주신 새 생명은 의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본성은 타고난 성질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면 사자는 본성적으로 닭고기를 시금치보다 더 좋아하게 만들어졌어요. 사자가 시금치 먹는 것을 본 적 있나요? 사자의 본성이 사자로 하여금 시금치 말고 닭고기를 먹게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으로 받은 의의 본성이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거예요. 이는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능력을 줘요. 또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줘요. 바로 이 덕분에 그리스도인들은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어요. 죄를 짓지 않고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의의 본성으로 살겠습니다. 이 그림은 의의 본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의의 본성으로 살면 좋은 결과가 있는 것을 보물로 표현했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나는 의롭게 되었어요. 의의 본성이 내 안에 있어요. 나의 본성은 하나님과 같은 본성이고 이 의의 본성이 내가 하나님과 같이 살 수 있는 이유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